Create, 영어로 창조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는 크레와 한자로 꿈을 나타내는 몽 또는 프랑스어로 세계, 세상을 뜻하는 monde라는 두 가지 의미의 몽을 뜻하는 크레몽은 새로운 세상을 창조하는 아이들의 꿈을 키워주는 교육기업이 되고자 합니다. 크레몽은 대한민국의 자라나는 학생들의 마음을 열어주고 다가가는 교육 프로그램 개발을 목표로 게임과 공부를 융합하여 공부에 대한 스트레스를 최소화하면서 재미의 요소와 함께 자연스럽게 학습할 수 있는 보드게임을 개발하고 보드게임과 연계한 체험학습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또한 학교로 직접 찾아가는 다양하고 생생한 진로 직업 프로그램과 인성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학교에서 저희 프로그램을 통하여 아이들이 재미있게 체험하였다는 리뷰가 오고 있습니다. 또한 쏙쏙 러닝이라는 보드게임을 통하여 다문화 이중 언어에 대한 인식 개선 및 부모 간 소통과 정서 발달이 이루어질 수 있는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엄마의 언어는 자연스럽고 따뜻한 언어입니다. 엄마의 언어로 엄마의 마음이 잘 전달될수록 아이의 정서는 안정되고 자존감이 높아집니다. 내 나라의 말로 아이에게 사랑한다고 말해줘야 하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 사회는 다문화 이주 여성들이 그 나라 말로 말하는 것을 불편해합니다. 서툰 한국말로 아이와 이야기를 해야 하고 아이의 사춘기를 겪어야 하고 과연 아이와 소통이 잘 될까요? 엄마의 마음을 전부 다 아이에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쏙쏙러닝은 이런 다문화 이중언어 가정에서 아이와 함께 쉽고 재미있게 이개 국어를 공부할 수 있도록 만든 카드게임입니다. 현재는 세 개 국어, 베트남어, 한국어, 영어를 배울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단계는 단어 백이십 가지의 카드와 워크북, 스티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점 오 단계는 일 단계 나온 단어를 이용해서 상대방보다 먼저 단어를 조합하여 완성시키는 게임입니다. 이 단계는 동화책으로 되어 있어 문장학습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유명한 동화 작가들의 동화를 한국어, 베트남어로 읽어주고 워크북과 스티커를 통해 학습할 수 있어요. 또한 스토리 큐브 주사위 게임이 포함되어 학습한 단어와 문장을 큐브 게임을 통해 익힐 수 있도록 합니다. 대한민국에서 중국 다음으로 가장 많은 다문화 가정이 베트남이라 먼저 베트남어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는 몽골어, 캄보디아어로 출시하고자 계획 중입니다. 글로벌 시대에 원어민이 바로 옆에서 베트남어, 캄보디아어, 태국어와 같은 제이 외국어를 완벽하게 가르칠 수 있는 환경. 이 개 국어를 통하여 아이의 자존감도 올라가고 나중에는 두 나라의 가교 역할도 할 수 있습니다.
크레몽의 교육 기반 보드게임은 역사, 사회, 경제 등 여러 가지 교육 콘텐츠에 흥미를 가질 수 있도록 유도합니다. 게임 속 역사 속 인물, 사회 구성원들을 직접 체험하면서 공부도 재미있게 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게 하여 아이들이 스스로 다양한 분야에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게임을 진행하는 동안 선의의 경쟁과 함께 협동심과 사회성이 향상되며 자기조절 능력이 발달합니다. 이해, 비교, 분석, 분류, 유추, 추리, 지각 등 논리사고력의 기본 개념을 게임을 통해 자연스럽게 접근해보면서 논리사고력이 향상됩니다. 다양한 게임을 통해 자신에게 유리한 전략을 세우고 효과적인 방법을 선택하면서 문제 해결 능력이 향상됩니다. 문제를 해결을 위해 다양하고 독특한 해결 방법을 생각해 볼 수 있도록 하여 창의적 사고력 향상이 가능하게 합니다. 즐겁게 게임하는 동안 수학적 호기심을 자극하여 스스로 개념과 원리를 터득하며 수사고력이 향상됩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직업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은 진로의 방향과 직업의 선택을 위해서 어떤 도움이 필요할까요? 바로 진로 경험입니다. 초, 중, 고에서의 진로 탐색은 단순한 직업 탐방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인생 진로의 밑그림을 그려보는 방향이 돼야 합니다. 크레몽은 단순한 직업 탐방 일변도의 진로 프로그램에서 탈피해 재미있는 놀이를 통해 아이들이 스스로 자신의 미래를 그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우리들이 사는 세상을 직접 변화를 만들어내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 주변을 둘러보고 관심을 가지며 서로가 문제 해결을 위한 협동적인 자세를 가진다면 작은 변화의 한 걸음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크레몽은 체인지 메이커가 될 수 있는 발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공감과 나눔, 책임감, 협동심을 길러주는 여덟 가지 모듈형 교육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교육 전문기업 크레몽.